여기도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
힘내십시오. 힘내십시오. 금강산 관광 재개 실무회담을 즉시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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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과 북 당국은 개성공단 재개와 동시 금강산 관광을 즉시 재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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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 대출을 즉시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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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하라!
많은 관계자분들께서 이렇게 먼 길까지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엊그제 관광 시작이 백고동 소리가 들렸나 싶은데 2008년 7월 11일 참담함을 저희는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자 자산을 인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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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산 관광사업 중단 및 오이사 유치에 따른 남북 경쟁력 사업 손실보상 등에 관한 특별법을 시급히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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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정하라!
북한이 어제 금강산 관광 재개를 위한 대화를 요청해 왔습니다. 무조건 수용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 환영하고 대화를 빨리 재개시켜 주셔서 우리 국민들의 고통을 덜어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생계비 지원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해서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노력하겠습니다.
고성군민 지역경제, 국가경제 다 살리는 금강산 관광 즉시 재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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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보상법 제정하고 금강산 관광 즉시 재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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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개하라!